영진전문대학교 사회복지과가 가정의 달을 맞아 일 인 중장년 세대와 아이들을 아우르는 행복 나눠요 활동으로 따뜻한 이웃사랑 실천에 나섰습니다. 이 학과 복지실천연구회 노인복지팀은 대구 북구 관내 홀로 생활하는 오십, 육십 대 어르신들과 함께하는 일 인 가구 통하였느냐 프로그램을 펼치고 있습니다. 대구 북구 가정종합사회복지관을 찾는 어르신들과 함께 취미활동 발굴, 나들이 동행 등도 진행하고 있습니다. 복지실천연구회 아동청소년복지팀도 이달 대구 동구 행복나눔지역 아동센터를 찾아 아동들과 스트레스볼 만들기, 나만의 꿈 종이인형 만들기 활동을 갖습니다. 복지실천연구회는 올해 대구시 자원봉사 프로그램 공모전에 당선돼 지난 사월부터 매월 이 회 복지관과 센터에서 정기적인 봉사를 진행합니다. 아동청소년복지팀은 행복나눔지역 아동센터 아이들과 친환경 비누 만들기, 재활용 종이백으로 가면 만들기 등을 통해 지구환경보호 활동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경북도민방송TV 이윤지였습니다.